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RS four MINI 짐벌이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 쓰리 미니 요 짐벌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후속 모델이 출시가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약간은 기대한 부분도 있었고, 이게 동급 라인업인데 얼마나 좀 많이 새로워지겠나 이런 부분에 좀 약간의 의구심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사용을 해봤을 때 오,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레벨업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기대를 했던 요 인텔리전트 트래킹 모듈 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RS four MINI가 알에스 쓰리 미니에 비해서 얼마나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외형적인 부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알에스 쓰리 미니에 비해서 RS four MINI가 더 크게 느껴지죠. 실제로 더 커진 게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짐벌 아래쪽 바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 사이즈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손잡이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높이가 더 높은 이유는 삼각대가 더 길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 쓰리 미니는 진짜 아, 삼각대가 미니 미니하다 라고 할 정도 수준으로 작은 삼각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RS four MINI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알에스 포 시리즈 나머지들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의 삼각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 좀 높아진 것도 있고 안정적인 그런 부분에서 좀 안정감이 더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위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달라졌어요. 뭐 기본적인 짐벌의 형태와 비슷하겠지만 모터 부분도 훨씬 커졌고, 그리고 전반적인 암대가 다 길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를 조금 더 큰 거, 그리고 렌즈를 조금 더 긴 거를 올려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지만 payload는 똑같이 이 킬로그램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카메라의 무게를 더 많이 올릴 수는 없겠지만 렌즈가 길거나 바디가 조금 더 크거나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커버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뭐 여기서 안 되는 거는 더 상위급 모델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은 사실은 틸트 축에 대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에는 틸트 축을 앞뒤로 조절할 때 이렇게 위쪽을 풀어서 여기에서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브로 왔다 갔다 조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된 거는 액티브 트래킹 모듈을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예 비워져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RS four MINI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전 모델에 비해서 가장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바로 오토 락 시스템이었습니다. 이게 예전에 알에스 쓰리 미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일이 손으로 다 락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 이게 좀 이런 부분에서 좀 등급 가르기가 있다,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대로 auto lock 시스템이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전원을 켜면 짐벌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카메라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게 돼 있고, 한 번 누르면 그냥 잠기고, 한 번 더 누르면 바로 펴지고, 그리고 길게 누르면 아예 잠기면서 짐벌이 접혀버리는 이런 것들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좀 이제 상위급만큼 좋아졌다. 이게 미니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딱 사이즈만 가지고 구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정도 수준으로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디테일한 스펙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게 payload는 둘 다 최대 이 킬로그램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arm이 좀 더 길어지면서 조금 더 body가 큰 카메라, 그리고 렌즈가 조금은 더 긴 것들을 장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알에스 쓰리 미니에 비해서 약간은 좀 호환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내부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최대한 열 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지금 제가 이거를 사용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풀로 장착, 충전을 하더라도 한 아홉 시간을 조금 넘어가면은 약간 좀 힘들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더 시간이 길어졌어요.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 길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이십이 와트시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열세 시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도 상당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 양옆에 있는 스위치인데, 실제로 오른쪽에 있는 요놈 같은 경우에는 짐벌의 모드, pan follow 모드, pan tilt follow 모드, 에프피브이 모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왼쪽에 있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조이스틱에 대한 컨트롤 부분인데, 이 조이스틱을 가지고 그냥 짐벌을 컨트롤 할 거냐, 아니면은 위쪽으로 올려주면은 카메라 렌즈가 지원을 해줄 때 줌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실제로 촬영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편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예전에 RS 4 MINI 같은 경우에도 설정을 해놓고 바꾸려 그러면 다시 여기 터치를 해서 여기서 짐벌 모드를 바꿔주고 다시 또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불편했었는데, 이렇게 스위치가 되어 있으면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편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짐벌의 터치 유아이가 RS four 시리즈랑 통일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상위급 짐벌을 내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휴대용으로 그냥 이제 좀 작은 거 사이즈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를 하시더라도 크게 이제 이질감 없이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알에스 쓰리 미니는 처음에 이제 알에스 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얘를 사가고 나서 어, 이게 좀 어색하다, 인터페이스가 좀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이질감 없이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RS four MINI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됩니다. 실제로 이게 상위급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 포, RS four COMBO, 그 다음에 알에스 포 프로, 알에스 포 프로 COMBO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RS four MINI 같은 경우에도 콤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콤보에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렇게 briefcase 핸들 들어가 있고, 실제로 얘는 뭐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사용하시는 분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출시된 여기 인텔리전트 트래킹 모듈인데요. 얘가 이 작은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사람을 편리하게 만들어 줍니다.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석식으로 붙어서 사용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카메라를 올리고 사용을 해봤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간단히 제가 한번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카메라를 짐벌에 올려서 삼각대 위에 올려서 짐벌을 설치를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오죠. 여기에서 카메라를 향해서 손으로 V자를 그리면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손바닥을 보이면 트래킹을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이제 트래킹은 되죠. 그런데 어, 난 지금 이게 앵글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잠시만 카메라 좀 내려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게 앵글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잠시 이렇게 전환이 돼요. 이 상태에서 내가 조금 더 위로 가서 이 앵글이 좋다. 이렇게 잡으면 카메라가 정화면에서 약간 위쪽에 얼굴이 속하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가도 항상 이제 이 위치를 중심으로 따라옵니다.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다. 다시 손 모양을 이렇게 하고 옆쪽으로 가서 이렇게 하면 그럼 요 위치에서 요 앵글에 내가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여도 따라오죠. 그러면 이렇게 다시 반대쪽으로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이면 고정이 되죠. 이렇게 해서 어떤 팁이나 이런 것들을 뭐 이제 리뷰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앵글을 만들어서 리뷰를 할 수도 있고, 일 인 기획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좀 편리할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다시 내가 앵글을 풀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아예 이제 팔로우가 풀렸죠. 트래킹 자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향해서 V를 하면 녹화가 중지. 자, 이게 간단히 보셨는데 사실은 저는 이게 굉장히 센세이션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굉장히 편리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이다라고 생각이 됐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사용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포커스 트랙이 되니까 내가 좀 이렇게 움직여도 카메라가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일 인 촬영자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다 그냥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튜버들 중에서. 그런데 이게 화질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미러리스를 사용하는데 얘들은 포커스 트랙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랬어요. 그런데 이게 짐벌에다가 올려놓고 실제로 아까 보셨다시피 삼각대 위에다가 제가 짐벌을 올려놨잖아요. 그렇게 올려놓고 촬영을 할 때 바로 이렇게 손 들고 촬영을 하고 이렇게 해서 촬영 시작하고 뭐 따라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포커스 위치를 바꾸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게 좀 카메라랑 약간 떨어져 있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는 일 인 크리에이터들에게는 굉장히 최적화된 옵션이 아닐까. 굳이 내가 짐벌을 촬영의 목적, 이렇게 내가 이제 촬영하는 그런 목적보다도 아예 그냥 일 인 크리에이터 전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아, 얘는 진짜 그 일반 카메라를 오즈모 포켓 쓰리처럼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옵션이다. 일 인 크리에이터들에게는 굉장히 필요한 그런 아이템이 돼버렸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정말 센세이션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얘가 또 따라오기도 잘 따라와요. 약간 이렇게 멀리 떨어졌을 때 테스트를 해보니까 잠깐 숨었다가 다시 이렇게 나왔을 때는 금방금방 다시 인식을 하고 따라오는 그런 부분에서는 아, 똑똑하구나, 인텔리전트 트래킹 모듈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기본적으로 이제 디제이아이에서 가지고 있는 트래킹 기술에 대한 부분이 한 번에 좀 모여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짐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촬영의 안정화잖아요. 촬영자가 좀 흔들림이 있거나 좀 움직임이 과격하더라도 영상이 스테이블하게 안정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짐벌에 하는 역할이라고 봅니다. 이게 제가 받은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아서 좀 촬영을 많이 해보지는 못했는데, 이번에 잠깐 울산에 갔을 때 이제 출렁다리, 대왕암 갈 때 출렁다리 있는 쪽에서 촬영을 해봤는데, 어, 이거 내가 흔들려도 얼마나 이게 짐벌이 잘 잡아낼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게 재밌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촬영을 잠깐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 다리가 흔들리는 거 보이는데 멀리 있는 풍경이라든지 산 쪽을 보면 흔들림 없이 그대로 잡아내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 이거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사실 촬영을 하면서도 이게 얼마나 안정적으로 나올까, 이 영상을 과연 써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촬영을 했는데, 이제 촬영을 해보고 나니까 어, 굉장히 잘 나온다 라는 느낌을 받아서 그래, 이게 짐벌의 역할이다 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알에스 포 미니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봤는데, 요번에 영상에서는 좀 촬영의 결과물들은 제가 많이 첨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사실 짐벌의 기능이라기보다는 촬영의 스킬에 더 많이 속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촬영 결과물을 많이 첨부하지는 않았고, 그거는 촬영 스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알에스 포 미니가 출시되면서 전작에 비해서 가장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은 오토 락이라든지 여러가지 기능적인 부분이 상위급 제품들과 거의 비슷하게 따라왔다. 정말 알에스 포라는 이름을 붙여도 될 만큼 좋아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요거 바로 인텔리전트 트래킹 모듈인데, 실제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촬영자들이 굳이 내가 짐벌의 기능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냥 삼각대 위에 올려놓고 이것만 사용을 해도 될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좋게 잘 나왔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게 촬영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피사체를 조금 놓치기가 쉬운 그런 환경에서도 얘를 사용을 하면 조금 더 촬영하기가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